어, 먹은 다음날 일단 얼굴이 엄청 부었고요. 색깔 차이.
그리고 스킨은 일단 복근 자체가 희미해졌어. 엄청 먹고 지금 사십구 점 오 킬로그램예요. 일 킬로그램 정도 찐 것 같아요. 아니지?
어떡하죠? 항상 그건데? 그래서 오늘 정말 급으로 커피 열 개 도전하려고 운동하러 왔어요. 먹었으면 또 운동을 하면 돌아오겠죠?
바디 체크. 뭔가 많이 먹어서 그런지 몸이 좀 좋아진 것 같아. 복근은 아직도 살아있고요. 얼굴이 많이 쪘어, 얼굴이. 저는 항상 얼굴이 찌거든요. 이렇게 턱이 없었어. 아, 정말. 왜 나는 얼굴이 찌는 거야. 아무튼 스쿼트 가겠습니다. 안녕. 일 리터 커피는 항상 필수.
유산소 하고 돌아왔습니다. 하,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몸무게가 이 킬로그램 쪘는데 그건 음식 무게라고 저는 생각을 해야 되지만 도저히 안 되겠어.
저는 살찌면은 얼굴부터 찌거든요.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도 남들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렇게 빠지잖아요. 그래서 저는 다행인 게 다이어트 할 때는 좋은데 살찌면 얼굴부터 찌니까 <laughs> 너무 티가 나요. 눈도 붓고 턱선이 없어져. 아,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
단호박에 프로틴. 아, 조금씩 간식으로 먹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. 유지어터로. 아무튼 맛있게 먹을게요. 안녕.
음, 오늘은 밥을 먹을 수 있지요. 그리고 부채살 오늘도 역시나 상추! 오늘 장을 못 봐가지고 이렇게밖에 못 먹어요. 어쨌든 행복하게 먹겠습니다. 드디어 부채살!
여러분, 오늘 수업 끝나고 퇴근하고 운동 중인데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은 거 있죠? 저 그래서 원래 아홉 시라 열 시 수업 되면은 항상 막 이러면서 병든 닭 마냥 그랬는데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은 거예요.
오늘 잘 먹어서 그런가? 아, 진짜 텐션이 막 올랐어. 다들 이렇게 말이 많냐고 그러는 거예요. 제가 원래 말도 많은데 요새 말을 많이 안 했더니.
아,
더 접어. 더. 오 초. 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. 이지로 이지.
할아버지 와봐. 네.
더 당겨. 다리 발끝으로 당겨.
네, 버티고, 넷, 다섯, 이렇게, 일곱, 여섯, 일곱, 너 머리 가르쳐 여덟, 세영이가 제일 힘들어 지금. 아홉, 열, 더 당겨야 돼. 하나, 좀 당겨, 둘, 셋, 넷, 당겨, 다섯, 얘가 복도하는 사람 다르구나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오케이. 다시 조금씩 좋아지네. 나 안에 세워, 왜? 살이 좀 늘긴 했는데 어쩔 수 없겠죠? 십구 점 이.
짠! 오늘은 이렇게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. 목소리 나와도 되나요? 어, 오늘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. 저는 바디 프로필 때문에 샐러드를 먹으러 왔는데 원래 없어요. 오늘은 먹어도 바디 프로필용은 상관없습니다. <gasps> 야, 너무 행복해요. 오늘 윤학님이 사주시는 날이에요.
여기는 역삼역. 오늘도 맛있게 먹을게요. 오늘은 유랑님과 함께. 이웃이에요, 이웃. 이웃 블로거님.
여러분, 저 배고팠나 봐요. 다 먹었어요.
너무 맛있다.
음, 여러분, 영원 치아바타 올리브 들어간 거, 그리고 이거는 크로와상 친구가 사줬어요.
아, 얻어먹고만 가서 미안하네. 다음에 연남동 오면 달리장. 근데 이거 빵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맛있어. 어떡해? 치아바타 지금 조금 먹었어. 그냥 먹고 운동할게요. 바디 프로필 찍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.
맛있어. 미쳤어요. 너무 맛있어. 너무 쫀득해. <clears throat> 이럴 거면 집에 있는 빵 왜 안 먹었냐며. 왜 냉동실에 넣어놨지? 그냥 먹을걸. 음, 엄청 쫀득하네.
빵 네 개짜리. 너무 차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식 먹으러 왔지롱. 큰일 났어, 어떡해. 나 내일 모레 바디 프로필 찍는데.
그냥 먹을게요. 몰라 난. 오늘은 즐기는 날이야.
먹어. 여긴 밑반찬 두 테이블이나 나왔어요. 오늘 그냥 먹을게요. 아이, 내일부터 관리하면 되지 뭐. 그쵸? 먹을게요. 바로 이거죠. 탱글탱글한 거 보세요. 그냥 먹을게요. 몰라요, 난. 바디 프로필 끝났어.
일단 이거부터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봐. 어머. 뭔가 대회 때랑 마음가짐이 다르죠? 와, 푸짐해.
내가 댓글 달았어.
여기 피스타, 피스타 계세요.
인사하세요. 우리 피스타 백이십삼 번 아니야? 백이십삼 번 인사해. 우리 스타야 스타. 피스타 스타.
동영상이에요?
응. 유명 인사랑 저 밥 먹어요. 뭐. 살이 너무 많이 쪘어.